예, 오늘 하나님 말씀, 예, 저게 아닌데요. 예. <laughs> 자, 여하튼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한번 제목 한번 같이 쫓아합시다. 소원을 이루는 사람. 소원을 이루는 사람. 예, 우리 아이들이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을 통해서 기도 제목을 나눠주는데요. 이거는 제가 시킨 것이 아니라 졸업생들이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참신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미처 생각지 못한 걸 아이들 스스로가 간절하다 보니까 자기들 제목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꼭 한 주간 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은 곳에 투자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즘 대우삼성 주식이 떨어져서 난리가 났는데 우리 아이들은 떨어지지 않는 주식 하나님께 투자한 거잖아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렇죠? 지혜롭죠? 예, 그래가지고 오후에는 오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런 예배가 돼야 되거든요. 자, 함께 합시다. 할렐루야. 예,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평안합니다. 예, 그래서 평안한 예배가 됩시다. 자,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말씀의 근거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만 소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또 우리 저도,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소원을 이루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소원을 이루는 삶이라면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백화점 왕 헨리 대통령 시절에 체신부 장관을 지낸 와나메이커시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초등학교 2학년밖에 다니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요, 극심한 가난 속의 세계에서 그는 이러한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헌금을 제일 많이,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세계의 헌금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라는 소원을 가지고 그는 기도하는데 특별히 이 시편 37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요, 일평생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요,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은 어쩌면 이 와나메이커실 뿐 아니라 지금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소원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졸업생들을 그들의 소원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참석한 우리 졸업생들 역시도 확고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졸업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는 행복한 삶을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소원을 이루는 비결을 말씀할 겁니다. 귀를 쫑긋 세우시고 우리 성도들도 마음을 열고요. 나이가 많든 적든 소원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난 다 살았는데 뭐 소원이야. 이제 요단강 건너편 만날이 가면 되지. 그것도 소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행복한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소원을 이룰까요? 첫 번째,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 소원을 이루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셔야 돼요. 자, 오늘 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게 한다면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합니다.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행복해지듯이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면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읽어보겠습니다. 1번 시작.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성경 읽기표를 왜 나눠줬냐면 제가 좋으란 것이 아니라 여러 한 분 한 분이 좋으라고. 성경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 1, 2, 3번 그거거든요. 예, 좀 헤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이. 자, 2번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기도는 뭐냐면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들이 가까워집니다. 부모님과 자녀들이 멀어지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대화가 안 돼서. 선생님들과 제자가 멀어지는 건 대화가 안 돼서. 교회에 그런 멀어지는 게 대화가 안 돼서. 이처럼 하나님과 대화가 안 되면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에 유명하신 위인이 있다면 무디라는 분을 들 수가 있죠. 무디는 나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배에 내 짐을 실은 후 그 배를 떠나보낸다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짐을 실어버리고요, 그 배를 하나님께 떠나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을 생각하면 마음이 평안해지기 때문입니다. 올해 우리 졸업생뿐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의 짐을 떠나보낼 수 있는 지혜로운 귀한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어떻게 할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배에 참석해야 됩니다. 예배를 서비스라고 하거든요. 영어로. 봉사죠, 봉사. 즉, 큰 봉사는 예배요, 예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배가 소홀히 한다면 그 인생은 소홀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는 힘들고 어려워도요, 성도님도 그렇고 우리 졸업생들도 그렇고 이제 타지에 나가는 대학생도 있고 졸업 후에 취업을 하고 애쓰며 사회생활 준비하는 친구도 있고 상급학교를 가는데 어느 곳 어느 환경에 가든지 예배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기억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한다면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부터 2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참되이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버지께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겁니다. 예배할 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쁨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읽어볼까요? 4번 시작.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는 봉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네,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는 봉사자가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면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을 세워줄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세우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잠언 8장 17절부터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을 높이니까요, 부귀와 그런 재물과 그런 공의로움이 다 나에게 온다는 겁니다. 올해는요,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봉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할 때 그건 봉사가 아니라 무너짐의 원인이 됩니다. 교회에서 헌신하거나 어떤 일 할 때에도 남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그 일을 한 데 대하여 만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저기에도 말씀했듯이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건대 올해는 섬기는 봉사자가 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졸업생들도요, 더 어디에 있든지 신앙생활 열정적으로 하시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졸업생들 됨을 통해서 세상에서 늘 세움받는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5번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적인 해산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전도해야 합니다.
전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최초의 관심도 전도요, 최후의 관심도 전도요, 최고의 관심도 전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냐면 전도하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이 증거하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전도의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확장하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뭡니까? 그러면 네게 이 모든 것을 더하겠다고요. 전도하시면 인생에 있어서 더하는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졸업생들도 어디에 있든지 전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까이 하는 귀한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요, 소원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소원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1절, 우리 시편 37편 1절 말씀 성경에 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7절부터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길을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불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하나님이 기뻐하기 위해서 오늘 뭘 버리라고 합니까? 딱 한 가지 나오죠. 불평하지 말라. 불평을 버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소원을 이룰 줄 믿고요. 그래서 우리가 불평과 악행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불평을 몰아내어야 합니다. 어둠을 물리치는 방법은 빛이 들어오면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불평이라는 어둠을 무찌르려면 우리 안에 긍정적인 빛이 들어오면 되거든요. 그럴 때 우리 마음의 불평이 몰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졸업생들만 쫓아합시다. 불평을 감사로 몰아내자. 12명인데요. 12명이면 세상을 정복하는데요. 다시 불평을 감사로 몰아내자. 네, 불평을 감사로 몰아내요. 우리 성도들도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불평을 감사로 몰아내자. 올해는요, 불평을 감사로 몰아내시는 성도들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늘 감사해야 되는데 사실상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불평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있죠. 그거는 뭐냐면 내가 앞서기 때문입니다. 내가 뒤로 가면 됩니다. 내가 내려가면 되고요. 내가 낮아지면 되거든요. 그런데 내가 드러나려고 하니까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평은 어리석음이요 범죄라고 오늘 롤분 고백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요. 그러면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올해는 범사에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장래가 하나님을 통하여 감사의 질문이 넘치는 열린 축복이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졸업생들도요, 어디에 가든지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외치십시오. 화가 날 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억울할 때도 감사합니다. 짜증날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다면 감사로 불평을 몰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요, 다시 와야 될 건 뭘까요? 하나님의 축복만이 오는 겁니다.
바라건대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졸업생들 저 포함해서 올해는 우리 안에 불평을 몰아낼 수 있는 감사의 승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소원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3절 말씀 37편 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세 번째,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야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성실할 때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주십니다. 교회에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한 주간은 학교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사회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사회에서 오히려 천덕꾸러기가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요셉은요, 하나님께 분명히 쓰임받았던 비결이 있습니다. 요셉은 어느 곳 어느 환경에 가든지 그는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노예로 팔려갔죠. 형들 미워 죽겠는데 그 신세라 한탄하고 불평했다면 요셉은 요셉의 축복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보디발 집에 가서 열심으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보디발이라는 주인이요, 요셉에게 모든 걸 다 맡겨버립니다. 그리고 요셉의 그 성실 때문에 그 가정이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데요, 더 억울한 일이 생겼죠. 노예에서 성실했고 신임을 받았는데 그 아내 때문에 오해를 받아서 그가 죄인의 신분으로 갔잖아요. 죄인의 신분에 가서도 그는 성실했습니다. 그랬더니요, 감옥의 전옥의 그 간수가 요셉에게 모든 걸 맡겨버렸습니다. 죄수들을 관리하도록. 왜요? 성실하니까. 결국에 요셉은 꿈을 꾸는 사람이었는데 그 꿈대로 하나님이 나중에 성실함을 통해서 애굽의 총리 대신을 세우십니다. 졸업생 여러분, 어디 가든지 성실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친구들은 더 성실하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예배드렸다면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학교 생활은 남들보다 더 몇 배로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일을 주일에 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했으니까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될 때는 남들 공부했을 때 나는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또 죽기 살기로 열심히 성실하게 살다가 주일에 하나님께 또 성실하게 예배 드린다면 그거 세워가겠죠. 예수님 정말 믿으면요, 아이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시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성공해야지가 아니라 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하는 시각으로 바뀌니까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이 공부 잘하길 원하십니까? 그럼 예수님 잘 믿도록 밀어주셔야 돼요. 예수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있다면 은혜의 자리 거기에 지원해 주시고 거기에 참석시켜가지고 기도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떠한 학문보다 더 큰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똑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직장에서 성실하게 하실 때 하나님이 세워가십니다.
저분은 뻔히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인 줄 아는데 직장생활 하는데 남들에 비해서 성실하지 못하다면 그분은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겠죠. 입으로는 믿음을 얘기하고 입으로는 예수님을 얘기하고 입으로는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세상 사람들의 성실에 비해서 너무나도 게으르고 나태한다면 그 사람 하나님이 안 쓰시겠죠. 성도 여러분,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세상의 그런 첫날 성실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더하시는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요, 성실을 식물로 삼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소원은 이와 같습니다. 마지막 우리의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려면요, 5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려면 하나님께 맡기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 되게 맡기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 무거움이지만요, 이 무거움을 하나님께 맡기면 이것은 뭡니까? 짐이 아니라 우리에게 간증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맡길 때 우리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맡길 때 우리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겁니다. 맡기는 자가 지혜로운 성도예요. 요즘 새벽에 한 40분, 40분 정도 나오잖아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그래서 계속할 것 같이 못 느꼈거든요. 근데 그 인원이 계속하고 있어요. 저는 너무 기쁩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 더 기뻐하시겠죠. 맡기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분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인생을 살 줄 믿습니다. 물론 새벽 예배 환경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도 그 삶 가운데 기도하시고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돌봐주시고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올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맡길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우리 졸업생들도 맡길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십시오. 맡기는 것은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맡기는 것은 맡기고 내가 생각 안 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도 맡겼지만 10년 후에 조바심 때문에 다시 가져왔죠, 그 제목을. 그리고 결국 이스마엘이라는 또한 자신의 실패의 자식이 낳게 되었죠. 맡기는 것은 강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맡길 수 있는 강한 믿음.